한강에 일반 시민하고 정치인이 물에 빠졌답니다. 그래서 구경하고 있던 사람이 일일구에 신고를 해서 빨리 출동을 했습니다. 근데 구조대원이 출동을 하자말자 지체 없이 정치인을 먼저 건져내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 시민들이 볼 때, 아니, 그 시민을 먼저 건져야지 왜 정치인을 먼저 걸리냐, 건져내냐, 이렇게 불만을 토로했어요. 그러니까 일일구 구급, 그, 그 구조대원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정치인을 먼저 건져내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강물이 오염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는 많은 풍자들, 정치인들을 풍자할 때 많이 나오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풍자가 나오는 이유는 정치인들이 그만큼 존경받지 못하고 신뢰받지 못하고 있다. 그것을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는 이야기이기도 하지요. 우리나라는 지난주 화요일에 대통령을 선출을 했습니다. 결과는 우리가 지금 대통령을 선거로 뽑는 역사에서 쭉 이어졌듯이 절반은 지지를 하고 절반은 지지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어떻게 보면 국민의 절반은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반증이기도 하죠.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이 투표를 해서 왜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지지를 하지 않고 사십구 퍼센트 애매하게 지지를 했을까? 물론 뭐 많은 사람들이 그 평가를 하지만 저 나름대로 생각은 그런 겁니다. 대통령이 되었다고 너무 자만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만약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지지를 얻었다고 한다면 대통령이 얼마나 교만해지고 자만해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를 반대하지 않는 국민도 오십 퍼센트가 있다라고 하는 그 늘 겸손한 마음의 자세를 대통령이 잊지 말라고 사십구 퍼센트가 되지 않았겠나. 국민의 당부의 소리가 담겨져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서도 이번에 새롭게 대통령이 뽑혔는데 절반 정도는 지지를 하셨을 것이고 절반 정도는 또 이 대통령을 지지를 하나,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언제부턴가 모르게 이렇게 절반 절반으로 나누어져 있는 나라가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요. 명절이 되어져도 가족들이 모였을 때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이야기 일 순위가 뭡니까? 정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 순위가 바로 정치 이야기가 되어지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정치에 대해서는 모든 국민들이 예민해져 있다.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정치 이야기하다가 싸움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은 교회에서도 정치 이야기하는 건 금지, 밥 먹고 나서 차 마시고 갈 때 정치 이야기하지 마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절반 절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괜히 사이, 정치 때문에 사이 안 좋아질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아마도 정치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예민한 것은 정치인들에 대한 기대가 있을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대통령, 정치인이 대통령이 되거나 국회의원이 되면 분명히 뭔가 잘할 수 있을 거야. 이런 기대감을 누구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가 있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바라는 대통령은 어떤 대통령입니까? 아마 각자 나름대로 생각하고 있는 대통령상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장로님께서 기도하실 때에도 새로운 대통령이 다윗과 같은 대통령, 이사야와 같은 대통령, 솔로몬과 같은 대통령, 이런 대통령이 바라기를 많은, 많은 마음으로 기도하셨지 않습니까? 이렇게 각자 각자 나름대로 정치인들은 이런 정치인이 되면 좋겠다. 그리고 대통령도 이런 대통령이면 우리가 좋겠다. 그런 마음들을 누구나 다 각자 가지고 있죠. 근데 저는 솔직히 정치에 대한 해박한 지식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목사님 중에서도요, 정치에 대해서 관심이 아주 많고 또 정치에 대해서 앞장서서 설교 시간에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그분들은 아마 정치에 대한 지식도 있고 그랬겠지만은 저는 그렇지를 못해서 그렇지 않는데, 어떤 뭐 저는 정치 평론가도 아니고 정당인도 아니거든요. 그냥 오직 말씀을 전하는 목사로서 우리가 바라는 대통령은 어떤 사람이어야 될까? 성경에서 한번 답을 찾아보자. 이게 이제 목사가 할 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이 시간에 이런 말씀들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성경에도 보면요, 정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역사가 다 정치지 않습니까? 정치의 역사다 보니까 정치인들도 많이 등장하고 정치 이야기가 구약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대부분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저의 개인적인 어떤 정치 성향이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여러 정치인들 중에 정말 정치를 잘한 사람, 그리고 우리가 본받을 만한 정치인이 누굴까, 또 기도하면서 묵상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 도중에 생각나는 인물이 누구냐 하면 많은 정치인들 중에서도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그리고 나라가 칠 년 대흉년이 찾아왔는데도 불구하고 그 어려움과 아픔들을 잘 극복했던 국민들로부터 존경받았던 인물이 있었죠. 그 사람이 바로 애굽의 총리 요셉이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대통령과 함께 예배를 드릴 일이 있어서 제가 설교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 대통령한테 가서 요셉과 같은 정치인 되십시오라고 설교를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아마도 뭐 대통령이 저를 부를 일이 없어서 갈 일은 없을 것 같은데 뭐 하여튼 그런 마음입니다. 그럼 여러분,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서 모든 권력을 행사하는 정치인이었는데 이 요셉이 어떤 정치인이었을까요?
요셉이 어떤 정치인이냐? 우리 성경을 한번 보십시다. 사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육 절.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삼십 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아멘. 자, 요셉은 삼십 세라고 하는 비교적 젊은 나이에 최고의 실권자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 총리가 되어지고 난 이후에 첫 번째로 한 일이 뭡니까? 오늘 첫 번째로 한 일이 뭐냐 하면 애굽 온 땅을 자기의 발로 직접 순찰하는 일이었어요. 요셉은 애굽으로, 애굽의 나라가 얼마나 강대한 나라였습니까? 그러니까 애굽의 총리가 되어지면 황금 의자에 앉아서 보고만 받는 것이 아니라 직접 애굽 전역을 순찰하면서 현실을 살피는 총리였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책을 많이 비판할 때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탁상공론을 하고 있다. 탁상공론이 뭡니까? 탁상공론은 현실과 동떨어진 책상 머리에서만 이루어지는 정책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출발이 바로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되느냐? 현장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져야 국민들의 피부에 와닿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요, 현장을 모르고 현장을 돌아보지 않으면 탁상공론이라고 하는 정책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옛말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 이 보좌관들로부터 비서관들로부터 백 번 보고를 듣는 것보다 자기가 현장에서 직접 한번 눈으로 보는 것이 훨씬 낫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셉은 총리가 되자 말자 정책을 먼저 내놓은 것이 아니라 먼저 현장을 찾아가서 발로 뛰어다니며 필요한 게 뭔가 살폈다는 거죠. 저는 대통령에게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우리 대통령이 요셉과 같이 국민들 곁으로 좀 다가가는 대통령이 되면 좋겠다. 국민들과 소통하고 그 현장에서 국민들이 겪고 있는 아픔은 무엇인지, 정말 국민들의 필요가 무엇인지 귀를 기울여서 듣고 현장에서 답을 찾는 대통령이 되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통령, 대통령이다 보면 자기가 현장을 다 갈 수 없기 때문에 보좌관들의 보고를 듣고 판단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보좌관이 보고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보좌관이 보고를 하게 되어지면요, 이미 보좌관의 생각과 이념에 따라서 왜곡이 들어갑니다. 그 보좌관이 자기의 생각을 그 현장에 있는 그다가 덧붙인다는 거죠. 그러면 대통령이 보고를 받을 때는요, 현실을 보고받기보다는 보좌관이나 비서관의 생각이 담겨져 있는 왜곡된, 실제와는 다른 왜곡된 보고를 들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아마 티비 같은 거 보면 사극이나 옛날 그 임금님 나오는 드라마를 보면요, 임금님이 원래 자기가 입는 곤룡포를 벗어버리고 일반 서민들이 입고 다니는 옷을 입고 신분을 속이고 시장에 나가거나 아니면 주막에 가서 백성들과 직접 소통하는 장면들을 가끔씩 드라마 같은 데서 보셨을 겁니다. 임금님이 왜 그렇게 하느냐 하면 왜곡된 보고가 아닌 직접 눈으로 보고 몸으로 현장을 체험해 보면 거기에 딱 맞는 올바른 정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요셉은 어떤 정치인이었느냐? 현장을 먼저 순찰하고 돌아보고 현장에서 답을 찾는 정치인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과 같이 현장을 쳐다보고 국민의 소리를 직접 듣고 삶의 우리 가까이에서 우리와 함께하는 대통령, 그런 대통령이야말로 국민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대통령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요셉은 이런 정치인이었고요. 또 요셉은 어떤 정치인이었느냐 하면요, 미래를 준비하는 대통령, 정치인이었어요. 사십팔 절 한번 보세요. 자, 사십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칠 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자, 보세요. 애굽에 칠 년 동안 풍년이 들었습니다. 경제가 아주 호황을 이루었습니다. 근데 경제가 호황을 이루고 칠 년 동안 큰 풍년이 들었을 때, 근데 이때 총리였던 요셉은 흥청망청하지 않았어요. 이때 요셉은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다가올 흉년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곡식을 미래를 위해서 저장을 했다는 거죠. 오늘 방금 말씀에 보면 각 성에 있는 곡식들을 다 저장을 하지 않습니까? 한때 잘 살았던 나라들이 지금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나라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중에 대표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를 드는 나라가 베네수엘라, 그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베네수엘라는 산유국입니다. 기름이 나는 나라예요. 한때 이 나라는요, 이 일 인당 지디피가 세계 사 위였습니다. 엄청난 잘 사는 나라, 선진국 부자였죠. 근데 지금은 이 나라가 완전히 몰락한 나라가 되어지고 말았어요. 이 나라가 몰락한 이유가 뭡니까? 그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지도자들이 풍요하고 좋을 때 미래를 위해서 준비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이 오일머니, 기름을 팔아서 풍성한 돈을 가지고 흥청망청했죠. 그래서 기름을 팔아서 많은 돈이 있었지만 미래를 준비하는 데에는 투자를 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이 사람들은 이 돈이 하늘에서 비와 같이 계속 계속 내릴 거라고 믿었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결국 미래를 준비하지 않았던 대통령과 정치인들 때문에 그 후손들이 지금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은 칠 년 동안 큰 풍년이 들었을 때 이 풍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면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는 데 활용을 했습니다. 결국 나중에 풍년이 칠 년 끝나고 나서 칠 년 흉년이 찾아왔잖아요. 그러면 그 칠 년 흉년 동안 주위의 모든 나라들이 먹을 게 없어서 난리였습니다. 다들 굶어 죽는 판이었어요. 그러나 요셉은 미래를 미리 준비했기 때문에 애굽 백성들은 걱정 없이 칠 년 대흉년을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왜입니까? 미래를 준비했던 정치인 요셉이 있었기 때문에 국민들을 칠 년 흉년으로부터 건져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도자는 미래를 미리 준비해야 되고 그 미래를 잘 준비하는 대통령이 성공한 대통령이고 역사의 이름이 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많은 정치인들은 그래요. 지금 욕먹는 게 싫어요. 지금 욕먹는 게 싫고 지금 어떤 정책을 미래를 위해서 펼쳤다가 국민들이 싫어하면 표 떨어지는 게 싫습니다. 그래서 다음 선거에 우리 당이 절단나면 어떻게 하나? 그러다 보니까 미래를 위한 투자 준비보다는 당장 눈앞에 있는 것에 급급해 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지금 좀 힘들더라도 미래를 준비할 줄 아는 대통령이 훌륭한 대통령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대통령을 위해서 이왕 뽑힌 대통령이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할 때 현장에서 좀 답을 찾는 대통령이 되어지고 지금 좀 어렵더라도 미래를 준비하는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요셉은 또 어떤 정치인이냐면요, 과거에 매여 있는 대통령, 정치인이 아니었어요. 한번 성경 다시 한번 보세요. 오십일 절. 자, 오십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아멘. 자, 요셉이 총리가 되고 난 이후에 아들을 낳았어요. 아들의 이름을 뭐라고 지었습니까? 므낫세라고 지었어요. 근데 이 므낫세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뭐냐 하면 잊었다. 잊어버렸다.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뭘 잊어버리냐 하면 방금 이렇게 성경이 얘기했어요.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렸다. 그 옛날에 과거에 고난을 얼마나 당했습니까? 형들에게 팔려갔어요. 노예로 팔려갔어요. 그래 팔려간 이후에 보디발의 집에서 또 억울하게 누명을 써가지고 감옥에 갔습니다. 이렇게 그의 고난과 억울함, 형들의 배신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맡기고 용서하는 것을 이 요셉은 선택을 했습니다.
원망스럽고 억울한 과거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과거에 매여 있는 사람은요, 권력의 칼을 잡게 되어지면 그 칼끝을 자신을 괴롭히고 자기를 억울하게 누명 씌웠던 그 사람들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권력의 칼을 그리로 향한다는 거죠. 그런데 요셉은 그렇지 않았어요. 요셉이라고 하는 이 정치인은 자신을 팔았던 형들을 보고 오히려 나를 먼저 애굽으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당신들의 잘못이 아니었습니다라고 하면서 형들을 용서하고 오히려 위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요셉은 과거에 있었던 이 억울함을 푸는 정치가 아니라 미래로 나아가는 정치를 펼쳤던 사람이 요셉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보면요, 이 과거의 역사를 잠시 돌아보면 새로운 대통령이 되거나 정권이 바뀌게 되어지면 이 권력자들이 적폐청산, 적폐청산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 명목으로 보복을 이룰 할 때가 종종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들 보복하지 않는다라고 통합을 한다라고 말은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정치적인 보복이 많이 일어났던 것이 우리 역사에 감출 수 없는 현실입니다. 물론 잘못된 것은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분명히 지적을 해야 됩니다. 근데 잘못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묻지 않고 지적하지 않고 그냥 두게 되어지면요, 본인도 똑같이 그런 잘못을 되풀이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책임을 묻고 바르게 잡아야 됩니다. 그러나 주어진 권력으로 잘못을 바로잡는 게 아니라 정적을 제거하는 수단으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건 분명한 사실이죠. 지도자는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향해서 걸어나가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과거보다는 미래가 중요하, 중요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요셉이라고 하는 정치인은 과거에 매여 있는 정치인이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시대든지 정치는 필요합니다. 이천 년 전, 삼천 년 전 이 성경 시대에도 정치인이 있었고 정치가 필요했었습니다. 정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질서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어떤 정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국민의 삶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저는 그렇게 바라봅니다. 현재 대통령뿐만 아니라 모든 앞으로 생겨날 모든 대통령들도 요셉과 같은 정치인이 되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내가 선택했든지 선택하지 않았든지 그 사실은 뒤로 하고 이미 취임한 대통령이 국민들을 통합하고 미래를 잘 준비할 수 있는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그리스도인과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대통령 요셉과 같이 현장에서 국민과 소통하면서 답을 찾고 현실에 안주하기보다는 미래를 준비하는 대통령, 과거에 매여 있기보다는 미래로 발걸음을 향하는 대통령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모든 국민들이 행복하게 잘 사는 나라, 오늘보다는 내일이 희망찬 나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실현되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